네. 자, 요거 얼른 풀어주세요, 이제. 자, 오늘은 무조건 연립방정식 하는 방법만 아시면 돼요.
연립방식, 연립방식.
자, 한 번 더 설명드릴까요? 안 그러면 하시고 설명드릴까요?
14, 2, 14, 2.
나오는 것 같아요.
한번 해보실래요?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나오긴 나오는데.
아니, 선생님, 예?
선생님이 설명해 주세요. 설명해 주세요.
해보는 게 문제가 아니라 해보는 게 이게 여기 있는 사람들이 모르니까 시간만 가.
네.
그러니까 정확하게 이런 문제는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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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에서 나온다.
그러니까 오늘은 해주시는 걸로 하고.
네.
시험에 이것만 찍으시면 됩니다.
네. 네.
이걸 핵심적인 걸 좀 가르쳐달라 이거죠.
그거는 나중에 시험 계속 문제집하고 할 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니, 내 말이 나는 그게 아니라 여기서 해보라는데 모르는데 들고 시간만 간다 이거야.
그러면 예.
그러니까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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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오면은 이걸 찍으면은 됩니다.
알았어, 알았어. 예.
X는 7.
예. 자, 보세요.
그게 나는 하고 싶은 얘기요.
예.
예.
알았어요.
<clears throat> 제 말이 틀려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X는
가만있어. 계산을
3번 X는 7 나와. 14야. 오케이? 아니, 어떤 걸 없앨 건가 그걸 생각해야지.
6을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 뭔 것을 계산하는 것은
어떤 거 없애든지 간에 X는 다 같이 나와.
자, 보세요. 지금 시험 문제가 진짜로, 진짜로 우리 조혁동 아버님 말씀이 맞으시는 게, 저는 지금 이걸 이렇게 해서 하는 방법을 가르쳐 드렸잖아요. 근데 나중에 풀이 과정 이제 실전 문제 풀 때는 안 되면 어떡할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그죠? 네.
그죠? 안 되면 어떡할 거예요? 방법이 없잖아요. 그죠? 그때 그래도 기본적으로 아실 건 아셔야 되는데, 이거 무슨 얘기냐면 보세요. 이거 더해갖고 10 되고 빼서 4 되는 거 찾으시는 거잖아요. 그죠?
예.
계산을 하기가 힘이 드시잖아요.
네네네.
그러면 보기에서 찾으세요.
이거 어떻게 알고
더해서 10 되는 거 찾으세요. 1 더하기 5는?
6.
6.
6.
얘는 아니네.
아하.
3번.
그죠?
3 더하기 7은 10.
2번 7 더하기 3.
7.
그죠?
맞아요.
3 더하기 7 10이죠?
네, 10.
일단 후보는 두 개 됐어요.
그러니까 7.
4번 1 더하기 567. 이거 미친 거, 이거 아니야.
바로 4번.
그죠? 자, 그러면 이제 이거 두 개잖아요.
네.
그러면 더해서 10 되는 거 찾았죠? 빼서 4 되는 거 뭐예요?
7.
2번.
7.
그죠?
이게 2번이라니까.
네.
7하고 3이죠? 답이에요.
터득했어.
아, 왜 이렇게 조용하지?
아니요.
아니, 빼서 x에서 y를 빼서 4 되는 걸 찾으시는 거예요.
네. 음.
요 두 개 중에.
딱 보고 내가 알려줄게.
그죠?
그치?
7 빼기 3은 4잖아요.
예, 예.
어.
3 빼기 7은 마이너스 4잖아요.
마이너스 4.
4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죠?
음.
그러니까 둘 다 만족하는 건 2번이죠? 이렇게 찾으시면 돼요.
그러니까 지금 2번하고 3번이 나왔잖아요. 근데 2번은 앞에가 7이 있고 뒤에가 3이 있잖아요.
나 저거 하는 거 모르겠어.
3에서 4를 빼면은 4인데
계산 안 해.
네.
앞에 3번은 지금 그게 안 되죠.
마이너스.
응? 7에서 3을 할 수가 없잖아.
마이너스 4니까 답이
그래서
네.
틀렸다는 거지.
2가 2번이 정답이라 이거죠.
그렇죠, 그렇죠. 예?
저게 두 개가 비슷하게 나오면 저거 헷갈린다.
그런 걸 우리가 눈에 익혀야 된다 이거요.
그래서
예, 이해 가셨죠?
그래야, 응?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푸시는 걸 풀어 나가시는 게 정칙인데, 근데 시험장 들어가갖고 이거 하시다가 막히면 어떻게 뭐 틀려?
그렇지.
모르면 3번이요? 안 되잖아요. 그러면 보기를 거꾸로 넣으시는 거예요.
음.
이걸 뭐라 그래요, 우리가? 이걸 배웠잖아요? 이걸 뭐라 그러죠?
대입, 대입.
대입이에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게 그거예요.
대입해가지고.
대입이 굉장히 중요하다.
5, 플러스 마이너스 7, 70, 뭐라고요?
네? 자,
5, 4. 숫자 하잖아. 마이너스 플러스.
이것을
음.
계산한 것은, 자, 맞춰보세요, 이제.
음.
자, 1번. X는 5, Y는 마이너스 2. 2번, X는 7, Y는 1. 자, 3번, X는 5, Y는 3. 4번, X는 3, Y는 5.
3번이요. 3번. 3번.
네.
3번.
좀 빠졌다.
3.
음?
자, 보세요. 자, 이렇게 계산한 것은 나왔죠?
네.
자, 일단 1번 보세요.
X는 5가 나왔어.
더해서 8 되는 거 찾으시는 거예요. 그죠?
5,
자, 5 더하기 마이너스 2. 이거 아니네?
예.
8 안 나오죠?
7,
자, 7 더하기 1, 3 나왔죠?
8,
아, 8 나왔죠?
예.
예,
아, 이건 됐죠.
음.
5 더하기 3, 8 나왔죠?
예,
이것도 됐고, 3 더하기 5, 이게 됐네. 그죠? 자, 그 다음에 빼서 2 나오는 거 찾으시면 되죠.
네.
2, 3, 4 중에 빼서 2 나오는 게 뭐예요?
3번. 3번.
3번이죠? 7 빼기 1은 6, 6이잖아요.
네.
5 빼기 3은 2고, 3 빼기 5는 마이너스 2고.
2, 응.
이게 답이지.
4.
이렇게.
3번 답 나오나요?
음?
이해 가셨어요?
예.
간단하죠, 그죠?
아니, 가만있어.
그렇죠?
그럼 문제를 잘 봐야 되겠네.
그렇다니까요.
예?
X 더하기
그럼 개수 쓰면은 선생님 저 위에 거를 8하고 2하고 있는데
X 더하기
예.
위에 거 그 8을 찾아가지고 딱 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거는 연립방정식이라는 것은
그러니까
네.
이 두 식을 다 동시에 만족시키는 x, y 값을 찾는 거다라는 게 우리 지금 배우는 키포인트예요.
같은. 네.
아시겠죠? 그 구하는 방법을 제가 아까 막 더하고 빼고 어쩌고 했잖아요. 그죠? 그게 이제 우리 중학교 애들, 고등학교 애들이 이렇게 배우는 방법이고, 우리는 시험에 맞는 것만 해보자 이거죠. 그러면 굳이 그렇게 하는데 너무 힘들어. 그럼 어떻게 해? 보기 넣으면 돼요. 이해 가셨죠? 알아들으시겠죠?
잘 안
자, 제가 이제, 자, 시험 문제 나왔던 거 해볼게요. 시험 문제 나왔던 건, 그래요. 작년에 나왔던 거 해볼게요, 제가. 작년에 나왔던 거. 자, 2x-y는 3, 3x 플러스 y는 7. 자, 이것을 계산하면, 자, 1번 x는 3, y는 마이너스 1. 2번 x는 2, y는 1. 3번 x는 2, y는 마이너스 1. 4번 x는 2, y는 마이너스 1. 아, 플러스 1. 마이너스 1. 이거 똑같나? 똑같나? 잠깐만.
응?
예.
3번, 2번, 3번이 다 저렇게
자, 뭐겠어요?
왜 2번, 3번이 다 같게 적어요?
이
아유, 진짜.
아이, 몰라.
말 안 해, 나는 지금. 이제 공부하는데 방해되니까.
아니 EX는
0, 2번.
저 그러면 3번을 찾는 거예요?
자, 1, 2, 3, 4 중에 두 식을 다 만족시키는 게 어떤 게겠어요?
X는 2야, 그지? <clears throat> X는 2가 나왔어.
그러면 저기 다
Y
자, 보셔요. 우리가 대입만 잘하면 된다고 말씀드렸죠. 보세요. 자, 3 넣어볼게요.
예.
2, 3은
6,
6.
6.
6 빼기 6 빼기 마이너스 1이죠.
1은
그죠?
예.
네.
그럼 이거 얼마예요?
7.
7,
7. 3 아니네?
아니네. 예.
그죠?
아니네.
틀리네.
그게 답인가 그게 3이 지금?
그죠? 자, 이제 이거 넣어볼게요. 이거 x자리 2 넣어볼게요.
네.
2는
4.
4,
4.
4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이죠. y가 마이너스 1이죠?
네.
네.
이해가셨어요?
예.
그럼 야는 5네요. 5.
예.
그죠?
네.
3 아니네요?
네.
이게 아니네. 그럼 이제 3, 4 중에 어떤 거?
3,
언니 모르겠어?
자, 보세요.
저는 3번. 3번.
3번이요?
3번?
자, 마이너스 2 넣어볼게요. 마이너스 2.
네.
2 곱하기 마이너스 2. 마이너스 마이너스 1 했어요.
아, 마이너스였어요?
와, 다 복잡하네. 마이너스 4하고 마이너스 4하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뭐예요, 이거?
예, 예. 플러스.
플러스.
이렇게 플러스죠?
예.
플러스 1. 마이너스 3인데?
4번이 맞아요.
3 아니네?
4번이 맞아요.
틀렸네? 그죠? 야가 답이네. 보세요. 2는
2,
2는
2는 2?
2, 4,
2,
4,
2는 4,
4.
4, 4,
2는 4
2는 4,
1, 아.
빼기 1은
3,
3.
3 맞잖아요.
4번이.
그렇죠?
어,
네, 4번이 정답.
4에
이렇게 돼요.
바로 빼주는구나.
근데 나 거기 마이너스 2를 못 봤어.
예. 아, 요거요?
마이너스가 잘 안 보였어요.
요거요?
그건 못 봤어.
제가 보기 같게 했다가 작은 언니한테 쿠사리 먹고 살짝 고쳤어요.
선생님, 그러면 그거 풀이 한번 해줘보세요. 풀이를.
이거?
풀이로, 예.
자, 그러면 이거를 원칙대로 푼다.
네.
원래대로 원칙대로 푼다.
네.
예, 그죠? 자, 뭘 없앨까요?
Y, Y를.
Y 없애면 되겠죠?
예.
그건 또 없애버리네.
근데 X를 없앨 수가 없잖아요.
어떻게 하면 없어질까요?
뭐야?
어떻게 하면 없어질까요? Y가 어떻게 하면 없어질까요?
마이너스라는 마이너스.
밑에 y를 마이너스.
Y는
빼면 없어질까요?
더하기 더하기.
더하면 없어질까요?
마이너스.
네?
아, 플러스.
더하기.
더하면 없어지겠죠?
네.
왜? 부호가 다르니까.
더하면 부호가 다르니까 플러스.
더하면 없어지죠?
네네.
더하면
그러면 2x 더하기 3x는
5x.
5x. 5x.
5x. 그죠?
예.
얘는 없어지고 는 3 더하기 네,
10, 10,
10.
10. <laughs> 그러면 x는
2, X 2.
2.
2. 아싸, 2 하나 나왔죠?
예.
되셨죠?
예.
자, 요 2를 1층에 넣을까요? 2층에 넣을까요?
2층에 넣어.
아무데나 아무데나 넣어도 똑같잖아요.
아무래도 똑같다며. <laughs>
아, 그러니까 선택 하나 해줘봐요.
아, 말이라 일단은 1층에
위에다 넣어요, 그럼 위에다.
위에다
넣고,
위에다.
에?
일단은 1층에 넣고, 나중에 1층에 넣고, 1층에.
네, 1층에 넣어봐요? 알았어요. 이제 1층에 넣어요. 자, 여기다 넣어요.
똑같아요.
그러면 3 곱하기 2잖아요.
예, 예,
x가 2라니까. 3이 6 더하기 y는 7이죠?
6.
예,
7.
그러면 6 더하기 y가 7이죠?
예, 1.
그럼 y는 1 됐어요. 이렇게 나왔죠.
내가 아까 문제 줄 때 3 답 미리 딱 하니까 4번 답을 준 거야, 지금.
예? 근데
아, 그래.
2층에 넣고 싶어.
응.
자, 2층에 넣어볼까요? 2층에 여기다가?
예,
그러면 2는
4.
4.
예, 4 마이너스 y는 3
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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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랬어요. 그죠? 그럼 y에다 뭐 들어간 거예요?
1.
1.
4 빼기 1이 3이죠? 예, 이렇게.
이해가셨죠?
네.
응?
설명을 들을 때는 참 금방 할 것 같은데 이거 혼자 풀으려니까 이게 안 돼.
설명들 때는 금방 이해가 돼요. 어. 집에 가서 이거 하려 그러면 아리까리 해갖고
원래 아리까리 해야 정답이요.
제가 옛날 자전거 탈 때 그랬다니까요. 동네 형이 타는 거 보니까 겁나 쉬워. 내가 타니까 왜 저번대로만 가. 그러고 자전거가.
막 떨어지고.
응.
자전거가 나를 끌고 다니지.
자, 한 번 더.
없어갖고.
자, 조금 쉬운 걸로 가볼게요.
예.
예. 네, 이거. 자, x 플러스 y는 7. X 빼기 y는 6. 자, 이것을 아이고, 이거 계산 안 된다. 미쳤나. 자, 이것을 계산하면
X.
힘든데.
선생님,
2x
네.
저거 지금 5하고 7하고 나와 있는데 그거하고 무조건 더해가지고 곱하는 거예요?
네. 네?
X는 6.
더해가지고 곱하는 게 뭐예요?
5하고 7하고
예. 더하시게 아버님? 이렇게?
10이잖아.
예?
10이면은
아, 저 우리
예, 2x는 12.
2, 6, 10이냐 이렇게 하느냐.
예.
어?
예.
그래가지고 또 이제 거기서 없애고 하는 거예요?
아니 따로따로 해야지.
따로 따로.
그러면
따로따로?
예.
따로따로 계산을 해야지.
X에다가 6이 10이잖아요.
예? 곱하지 마시고.
6이 12.
그럼 3이 나와.
2, 6, 12. 응.
3, 4.
지금 여기
7에서
X, Y를 없애고 2를 더해서 2x 7 12.
자.
X
1, 2, 3, 4 다 맞추라는 거예요, 지금?
아니, 1, 2, 3, 4 중에 어떤 거 답이요?
X에다가 7하고 5하고 더해서 12.
2번.
아니 그럼 저 X 더하기
자, 다시 더해서
2번, 2번.
어, 어,
7 뺀 게 5
빼서
그러니까 X 나와서 2 나왔다.
나오는 수 두 수가 뭐겠냐 이거예요. 1, 2, 3, 4 중에
2번.
2번.
이거?
틀렸어요?
아니,
맞아요?
2번.
2번에 한 표,
오케이. 맞아, 2번.
2번.
2번 두 표. 네, 대세가 2번인 것 같아.
영어 오라버니도 2번.
아, 세 표, 네 표.
반장도 2번.
예.
아이고,
반장 5표. 예. 보세요.
2번.
자, 더해서 7 나오는 거죠?
6.
다 더해보세요. 이것도 7, 이것도 7, 이것도 7, 이것도 7이죠?
예,
이제 2번에서 결정해야 되겠네. 자, 빼서 5 나오게 해야죠? 5 빼기 2는?
7.
3.
3.
3, 3.
5 빼기 2는 7?
3.
3. 이거 아니죠?
빼기가.
6 빼기 1은?
5.
5. 이거 됐네.
오케이. <laughs> 저 쉬워. 너무 쉽다, 쉽다.
아, 저거가 설명을 한번 해보세요.
그러니까 지금 이게
뭘, 어떻게 아버지?
5x, 아, X, X
2,
언니 계산 안 해도
더하기 Y
두 개 더한 게 7.
6 하나밖에 없잖아.
그러니까 X가 지금 2, 2가 2가 그러면은 X,
6에서 6이 하나밖에 없잖아. 그러니까 6을 하나.
아니죠.
X
아니, 그러니까 더해서 7 되고 빼서 5 되는 거니까.
6에서 더하면 7이겠죠.
아, 더해서 7이죠.
6에서
예.
그러니까 그 숫자가
6에서 y를 더하면 7.
예.
어떻게 되느냐 이거죠.
이해 안 가?
6에서 하나 빼면 그죠?
X하고 Y.
아, 이걸 제대로 풀어드릴까?
예.
어?
선생님, 근데 X 값은 구해지는데 Y 값 잘 못 구하겠네.
제대로 풀어드릴까?
왜? X 값은 구해지는데 Y 값이 잘 안 구해지네.
<laughs> 그럼 y가 왜 그렇게 속을 배긴데?
그러니까 Y가 몇인지
자, 보세요.
예.
자, 그러면 제대로 풀어볼게, 이제.
네.
뭐냐면, 우리 영애언니가 지금 y 값이 속을 새긴다고 그러시니까 그냥 이걸 빼버릴게.
얘가 나와
그러면, 자, 빼버릴게, 이렇게. 빼도 상관없겠죠?
이거 따라잡지만 괜찮아.
네.
빼면 x가 사라지니까.
예.
X가
그죠?
예.
그러면 y 마이너스 마이너스 y예요. 자, y 마이너스 마이너스 y가 7 빼기 5 하니까 2죠?
아, 예.
네.
예.
그죠?
예.
그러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거 하니까 2y는 2죠?
음.
그죠? y는 1. 하나 나왔죠?
아, 예.
Y는 1이 되고
1, 2. 아, Y, Y 더하니까 2y가 돼서 2,
예.
이런이 이렇게.
2, 2 되니까 2, 1은 2 돼서 1에다가 아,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됐죠?
예.
예.
그러면 y1 나온 거를 여기 1층이나 2층이나 아무 때나 넣으셔도 돼.
네. 아,
근데 웬만하면 더하기 있는 게 편해요.
아, 예.
예.
그러면 여기다가 1을 넣으셔요.
예.
그러면 x 더하기 1이 7이 됐잖아요. 그죠?
그럼 X에다
그러면 6.
예.
그렇죠, 6. 그렇죠, 그렇죠.
바로
x는 6.
그냥 X값 6은 나오는데 Y값이 잘 안 되네. 그게 잘.
그러면 y가 왜 이렇게 안 친해 또?
그 Y
X에다가 6을
그렇게 계산하네.
네.
넣고 Y를 구해야지.
넣고. 예. 자, 또 하나 해볼게요. 자, 가요, 이제. 자, 또 뭐 할까, 이제.
저거 찍어요. 잘 보고 몇 번 잘.
답을 알아야 찍지.
지금 선생님이 답을 맞추니까 2번 했다, 4번 했다 막 그러잖아요.
1, 2, 3을 해가지고 이게
아유, 힘들어. <laughs> X 더하기 y는 이제 좀 크게, 크게.
내가 태영 선생님 마음속에
X 빼기 y는 10. 아, 됐다, 이제. 이거.
그러면
아, 1번. X는 10, y는 4. 2번. X는 12, y는 2. 3번. X는 11, y는 3.
4번 x는 4, y는 10. 자.
가만히 있어.
그러면 저기 7이
4번하고 1번하고 반대로 돼 있네.
네.
7이 어디서 나오고?
지금 조금 아버님 마음속에서 그 생각 하신 거예요. 아, 1번하고 4번하고 반대로 되어 있으니까 둘 중에 하나가 답이다.
아.
네, 둘 중에 하나를 찍어야 되겠다.
응?
아니에요.
어? 나도 그럼 잘못 알아?
아니,
점점 언니까지 왜 그러죠?
아니, 선생님 저기
네?
X가
일로 와봐요.
네.
12에다가 X가 4구나.
Y는 2가 아니야. 2번이 답 아니야?
네?
X는 4인데.
2번이 답 아니야?
2번.
자, 더해서 14,
응? 그래서 2번이 답인 것 같은데?
그럼 7을 7
빼서 10.
응, 응,
7 7이면
더해서 14, 빼서 10.
7이 지금 y가 그쪽에 7이 나온다는 얘기잖아요.
응. X는 12에다가 Y는
응?
예?
2 같은데?
자, 아버님, y가 왜 7이 나왔을까?
7, 예. 아예 더하기 돼 있으니까. 아, 이거하고 해서
Y는 7이 아닙니다.
Y는 7이 아니에요.
x가 그러면 x가
Y는 2입니다.
아버님, 어떤 숫자 두 개 더해서 14 나오고 큰 수에서 작은 수 뺀 게 10 차이가 나야 돼요.
2번이 답이야, 2번. 2번이
응? 10 차이가 나야 돼.
아, 그래.
그러면 일단 아버님 이 중에서 10 차이 나는 수부터 찾으시면 돼. 응? 그러면 10에서 4 빼면 6 차이 나죠?
10에다가
12에서 2 빼면 10 차이
10 차이는
X는 10이야.
나죠? 그럼 일단 이게 답 중에 하나지.
10이다.
또 11에서 3이면 8 차이 나고 4에서 10 빼면
Y X에다 12를 넣으면
6.
마이.
마이너스 6. 그죠? 그러니까 10 차이 나는 수는 얘밖에 없죠?
Y는 저쪽에다 저쪽에다
이게 답이다 이렇게 하시면
그 두 개 합해서 그렇다 이거.
2가
그럼 합치면 이제 12 더하기 2 하니까 14 나오죠.
그럼 요거
그러니까 저기서 빼가지고 10을 맞춰라 이거죠.
이제 얘도 해당
그죠?
그러니까 그 답이 두 개니까 어떤 거 이걸로 해야 된다 이거죠.
플러스 해가지고 요거 7을 더하기 에다가
헷갈리네.
12에서 2를 빼니까 10이다 이거지.
예, 10이 나왔잖아요.
예.
Y에다가 그런 거
자, 이번에는 조금 숫자를 하나 넣어볼게요.
그러니까 요 위에다가
자, 조금 어렵게 한번 가볼게요.
숫자는 숫자동끼리 하면 돼.
자,
아닌가?
뭐예요?
해보세요. 아, 보기 드릴까요?
더하기
2x 곱하기 4면 2
자, 4번까지 중에. 자, 무슨 얘기냐? 2x 더하기 y는 4, x 더하기 y는 0 했죠. 0. 그러면 자, 우선 정식으로 푸는 거 가르쳐 드릴게요. 정식으로 푸는 거는 x를 없애야겠어요? y를 없애야겠어요?
Y를.
Y를 없애요.
한 방에 없어진 거 y겠죠?
네.
여기 숫자가 다른데 어떻게 없어져?
예.
네.
그죠? 그럼 이거 빼면은 없어지겠죠.
네.
이렇게 하고 딱 빼면 y 빼기 y는 없어졌죠.
네.
그러면 2x 빼기 x는 뭐예요?
1, 1,
X.
1x.
1x.
응, 1x,
네.
1x.
x는 4 빼기 0은 뭐예요?
4.
4.
4, 4, 4.
네.
그렇죠?
네.
아, x는 4가 일단 답이 나왔네.
아, 4, 아, 4, 2는 마이너스, 아.
그렇죠?
네.
자, 보세요. 이제 우리 x가 4가 나왔잖아요?
네.
그럼 1층이나 2층 중에 넣어야 돼요.
네.
4하고 더해서 0 되려면 y가 뭐여야 돼요?
5.
마이너스 4.
아, 마이너스.
마이너스 4죠? 두 개 더하면 0 되잖아요. 그죠?
네.
자, 4하고 마이너스 4. 1번이 정답. 이렇게.
네.
이해가셨어요?
예, 예.
아시겠어요?
네.
네.
마이너스잖아요.
자, 일주일 동안 진짜 열심히 하셔야 돼요.
대답이라도 잘해야지.
아시겠죠? 그래서 다음 주에는 10시까지 나오시면 되죠?
9시까지.
아니요.
<laughs>
10시 40분.
근데 선생님이 빨리빨리 올려주셔야죠, 톡을.
그래서 진짜, 진짜 약속이야. 진짜.
진짜로?
네.
선생님이 그러면 선생님 다음 주 토요일 날 18일 날 오면 돼요?
네.
18일 날 10시, 10시, 10시 40분까지?
하실 분들, 방과 하실 분들은 네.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